가장 먼저 바꾼 식습관. 특히 반찬을 준비할 때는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데요. 그리고 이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이 있답니다.
원래 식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채소 섭취잖아요. 근데 바쁘다 보니까 채소 섭취가 힘든데 저는 이렇게 뿌리 채소나 색깔 채소를 즐겨 먹고 있어요.
다양한 채소와 더불어 진하게 우린 미역국, 지방이 적은 소고기 부위도 함께 곁들입니다.
정희야 나왔어.
언니 밖에 너무 더웠지?
아, 너무 덥더라, 진짜.
그래서 내가 언니 위해서 지금 맛있는 음식 준비했거든?
음식이 완성될 무렵 누군가 집에 찾아왔는데요.
저랑 같이 운동도 같이 하고요. 또 건강한 음식 있으면 <laughs> 같이 항상 같이 먹고 제 건강 메이트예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 친구가 굉장히 자기 관리를 잘하더라고요.
정희 씨를 만나면 좋은 이유, 만날 때마다 건강 습관을 하나씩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정희야, 나 요즘에 다리가 자꾸만 부어.
우리가 나이가 먹을수록 혈액순환이 잘 안 되잖아. 그래서 다리에 이렇게 붓기가 심해지는 거거든.
그렇지.
근데 내가 다리에 붓기 빼고 혈액순환 잘 되는 그런 마사지법 하나 알려줄게, 언니. 언니, 지금 종아리 뒤에 여기, 여기, 요 부분을 꾹꾹 지압하면서 눌러주면 돼. 내가 언니 해줄게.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의 혈자리를 눌러주는 건데요.
여기는 붓기를 빼주는 부분이고 여기는 근육을 풀어주는 부분이야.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를 꾹꾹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면 혈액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된대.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염증 부위에 면역세포가 빠르게 도달해 염증을 조절하고 회복을 돕습니다. 종아리 혈자리 마사지는 하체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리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응.
아까는 다리 되게 좀 무거웠는데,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아.
그치. 혈액순환이 잘 되면 면역도 좋아지고 건강해진대.
하고 나니까 배고프다, 얘.
응. 그치. 언니 배고프지?
<laughs>
내가 언니 되게 맛있는 음식도 준비했거든?
그래? 오.
먹으러 가자. <laughs>
건강한 식생활은 면역세포의 생성과 활동, 회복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왜냐하면 면역세포의 약 70%가 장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야, 끝내준다, 고기랑.
언니, 지금 이제 여름이니까 우리가 더 잘 먹고 보양식으로 잘 먹어야 되거든? 그래서 언니를 위해서 내가 맛있게 만들었어.
고맙다.
빨리 먹자, 언니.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은 법이죠.
맛있지? 담백하니.
이야, 근데 되게 부드럽다.
자극적인 걸 많이 먹다 보니까 속이 굉장히 안 좋아진 것 같았어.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채소 위주의 식단으로 하다 보니까 확실히 속도 편해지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
근데 그걸 어떻게 끊냐? 아, 나는 근데 그거는 잘 못하겠어. 아니, 이렇게 먹어도 맛은 있는데 끊기가 되게 힘들잖아.
근데 식습관만 바꿔도 진짜 건강해질 수 있는 길인 것 같아, 정말. 맞다, 나 언니 줄 거였는데. 잠깐만.
언니를 위해 준비한 것이 있다는데요.
그게 뭐야?
<laughs> 내가 요즘 매일 먹고 있는 당근 주스거든? 이거 내가 언니 줄 테니까 한 병 가져가.
어?
어, 야, 마셔봐.
면역력 개선을 위해 노력해온 정희 씨가 오랜 시간 챙겨 먹어왔다는 당근 주스. 평소 물처럼 자주 마실 정도로 습관이 됐는데요. 이제 그녀의 건강 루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약간 야채를 익힌 느낌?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맛있게 좀 단맛이 좀 나면서 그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맛.
그치. 그것도 있고.
응.
근데 이거 애들이 먹으면 되게 좋아하겠다.
당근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 전 이렇게 하루에 당근 한 개 먹기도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주스로 먹으니까 하루에 한 당근 한두 개를 챙겨 먹는 느낌? 그래서 굉장히 피로감도 줄고 그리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어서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챙겨 먹고 있어요.